자, 안녕하세요. 플래시김입니다. 오늘은 일 티어 운송패를 얻고 개인화기 확보 및 고급 식량을 만들어서 게임의 중반부 내실을 탄탄하게 다져볼 겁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죠. 먼저 지상 일 티어 탈 것 윈드디어를 얻도록 할 겁니다. 윈드디어는 해안가 지역 마을에 가도 얻을 수 있지만 저는 보스 윈드디어를 잡아보도록 할 겁니다. 근데 이 녀석이 있는 위치가 숨겨져 있는데 수행자의 폭포 waypoint 기준 옆쪽에 있는 폭포입니다. 지금 표시된 곳 보이시죠? 가보시면 폭포가 있고 이 폭포 뒤에 갱도가 있는데요. 갱도 안쪽에 숨겨진 보스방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방 안에 윈드디어가 있죠. 생각보다 팔월드가 이런 지형이 많이 있어요. 그리고 들어가는 입구가 늘 이상한 데 있습니다. 이것도 나중에 공략하던가 해봐야겠네. 어쨌든 윈드디어를 두들겨 패줍시다. 당연한 얘기겠지만 얘도 타려면 안장 만들어야 합니다. 자, 이제 윈드디어를 타봅시다. 기본적으로 윈드디어는 신령사슴과 똑같습니다. 이 단 점프가 가능한 탈 것이고 낙뎀을 안 받죠. 또한 구름폭풍이라는 기술을 사용 가능한데 아마 E나 좌클릭으로 설정되어 있겠지만 사용하시게 되면 상당히 먼 거리를 바람처럼 돌진하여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때 경로상에 적이나 오브젝트가 있다면 즉시 들이받아 데미지를 주고 상대방을 멀리 날려보내는 기술이에요. 쉬프트를 누른 상태로 사용하게 되면 더 빠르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다만 달려가는 도중에는 쉬프트를 해제하시는 게 좋아요. 지속적으로 스태미나가 달거든요. 달려가는 그 순간만 쉬프트를 누르고 스킬을 사용하면 됩니다. 이제는 공중 탈 것을 확보해야 하는데 공중 팰 중에 일 티어는 물이고 이 티어 탈 것은 라이버드 혹은 적토조가 있거든요. 근데 저는 라이버드를 선택했습니다. 전기펠이 없어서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일 티어 탈 것은 호루스, 빙천마 이런 것들이 일 티어입니다. 제트래곤은 영 티어예요. 그 녀석은 좀 논외적인 녀석입니다. 어쨌든 공중펠을 선택하셔야 하는데 라이버드는 속도가 천이백, 적토조는 천삼백이어서 적토조를 타고 싶다면 선택하셔도 됩니다. 적토조는 아까 전에 설명드렸던 작은 끝자락 어촌 마을 근처에 윈드디어랑 같이 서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둘을 같이 파밍하시면 편할 거예요. 이제 저희가 갈 곳은 끝자락 어촌입니다. 주로 해안가 마을이라 불리는 곳이고 이곳에서 불화살 쇠뇌, 불화살 그리고 각종 탄약을 보급받을 수 있습니다. 상인에게요. 그래서 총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 마을에 자주 들르시는 편이에요. 소총과 샷건 탄약이 발당 이백이십 원이어서 좀 비싼 편인데 원하지 않는다면 탄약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소총 탄약은 재련죽에 한 개와 화약 두 개로 만들 수 있고 한번 제작하면 다섯 발의 탄약을 얻게 됩니다. 재련죽에는 석탄 플러스 금속이고요. 화약은 석탄 플러스 유황입니다. 그래서 석탄 부담이 좀 큰 편이에요. 그리고 석탄은 나중에 카본 섬유를 제작할 때도 사용되기 때문에 너무 남발하다 보면 꼭 필요할 때 석탄이 없어서 골머리가 아픕니다. 저는 그냥 상인한테서 총알을 구입해서 사용하는 편이에요. 다만 돈이 문제인데 저는 암상인을 두들겨 패서 돈을 버는 편입니다. 암상인은 보통을 기준으로 한 번 잡으면 만 사천에서 이만 골드 정도 줄 거예요. 암상인은 필드에 여럿 있는데 주로 있는 곳은 쇠락한 교회 옆 지하갱도 혹은 펜킹에 있는 곳에 옆에 공터입니다. 제가 댓글에 올려놓은 지도에서도 암상인의 위치를 볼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어쨌든 암상인이 레벨이 무려 사십이나 되기 때문에 그냥은 때려 패기가 솔직히 좀 힘들어요. 그래서 덫에 묶어놓고 두들겨 팰 겁니다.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공중 덫을 준비하셔야 합니다. 아마 레벨이 오인가 육 대에 이 덫을 해금할 수 있을 거예요.
덫을 설치할 때 가능한 범위 내에서 최대한 가깝게 암상인의 발밑에 덫을 설치해 주셔야 합니다. 제대로 설치하면 암상인이 이렇게 거꾸로 매달리게 됩니다. 그 다음 이 녀석의 발밑에 모닥불을 설치해 주세요. 이게 위치와 높이가 중요한데 정확하게만 설치하면 모닥불로 이 녀석의 몸통을 지져버릴 수 있습니다. 이대로 놔둬도 이 녀석은 불타 죽긴 하지만 더 빠르게 잡고 싶다면 보유하고 있는 팔을 암상인한테 집어 던지세요. 그러면 팔이 전투 판정으로 들어가서 암상인을 같이 때려줄 겁니다. 그러면 더 빨리 암상인을 잡을 수 있겠죠. 다만 얼음, 전기같이 빙결, 감전 등 상태 이상을 거는 팔은 꺼내시면 안됩니다. 상태 이상이 해제되면 버그가 일어나서 암상인이 덫에서 풀려나게 되거든요. 그러면 저 녀석이 뚜껑이 열렸는지 저희를 Gatling gun으로 갈아버리려고 할 거예요. 뭐 어쨌든 암상인을 잡으시면 금화 보따리를 떨구고 얻게 되면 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제 타이틀로 나갔다가 돌아오기를 누르면 암상인이 리젠되어 있을 거예요. 간헐적으로 리젠이 안 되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만 그러면 한 번 더 나갔다 들어오시면 돼요. 그리고 암상인은 두들겨 패기 전에 이 녀석이 쓸만한 걸 뭐 파는지 살펴보시고 쓸만한 걸 팔고 있다? 그러면 거래를 끝마친 다음 죽여버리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 짓거리를 몇 번 하다 보면 돈이 충분히 쌓여있을 거고 탄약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거예요. 탄약을 확보했으니 이제 단발식 소총을 제작해 주셔야 합니다. 단발식 소총은 레벨 삼십육 대 해금될 거예요. 이게 해금되기 전이라면 핸드건이나 석궁을 사용해 주시면 되는데 전 그냥 석궁을 선호한 편이어서 석궁을 썼습니다. 레벨이 삼십육이 안 되었다면 그 전까지 거점을 업그레이드 하시거나 도감작을 하시면 되는데 우선 거점을 업그레이드 해보죠. 일단 저는 거점에 버프를 주는 건물들을 설치할 겁니다. 거점에 있는 건물들 중에는 채집, 관개, 채굴 등등의 버프를 주는 건물들이 있습니다. 곡괭이와 헬멧, 마녀의 냄비 그런 것들이 대표적인 구조물의 예죠. 이 건물들은 거점 아무 곳이나 설치해도 버프를 얻게 되니까 적당히 구석에다가 몰아서 짱 박아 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는 드릴 무기를 광맥에 채굴 용도로 사용하고 있는데 아누비스를 양산할 수 있다면 그냥 아누비스로 도배해버리셔도 상관없습니다. 걔는 채굴도 잘하거든요. 어쨌든 단발식 소총을 제작하려면 새로운 금속이 필요합니다. 바로 재련된 금속이죠. 그리고 이 금속을 만들기 위해서는 개선된 화로가 필요합니다. 때가 되었군요. 우선 첫 번째로 제가 만들었던 금속 자동화 거점으로 가줍니다. 여기서 석탄과 금속이 같이 나오죠. 이곳에 개선된 화로를 설치해 주는 거예요. 이제 여기서 재련주개를 제작을 누르신 다음 취소를 눌러줍시다. 이러면 석탄과 금속을 한 방에 모을 수 있습니다. 이제 그렇게 모은 석탄과 금속을 메인 거점으로 옮기신 이후에 메인 거점에도 개선된 화로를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여기서 모아온 재료를 이용해 재련주개를 만들어 주도록 할 겁니다. 그리고 본인이 아까 적토조를 파밍하셨다면 적토조가 레벨 삼 불 능력이 있어서 재련주개도 만드는데 큰 도움을 줄 겁니다. 저는 적토조를 파밍했는데 와, 이 녀석 열매 만드는 속도 봐라. 그냥 적토조 데려오세요. 이게 녹화본이 조금 잘려서 단발 소총을 얻는 모습을 못 보여드렸는데 어쨌든 저는 소총을 제작했거든요. 이제 성능 한번 시험해보러 갑시다. 이때쯤에 여러분들과 레벨이 엇비슷한 보스는 아마 초반 지역에서 볼 수 있는 그린 모스일 겁니다. 대략 레벨 삼십팔 그 정도? 단발식 소총은 보시다시피 bolt action rifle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조준경이 없는 카구팔 혹은 모신나강 같은 거 생각하면 편해요. 체감상 석궁보다 데미지가 세, 네 배 정도는 더 센 편이고 장전 속도는 엇비슷합니다.
데미지는 원체 강력하기 때문에 베비뇽은 두 방만에 개피로 만들어버리죠. 자, 그러면 이제 윈드디어도 얻었고 적토조도 얻었고 소총도 얻었고 뭐 해야지 라고 생각하시겠죠? 뭐 하긴요. 샐러드 만들어야지. 샐러드도 소총과 마찬가지로 삼십 대 중후반에 해금할 수 있는 친구입니다. 그리고 상당히 고급 식량이죠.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식량이기도 하고. 샐러드를 만들기 위해서는 토마토와 양상추가 필요한데요. 밭 하나를 만들기 위해서는 각각 씨앗 세 개가 필요하죠. 씨앗은 그놈의 또 끝자락 어촌에 있는 방랑상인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쪽 끝쪽에 상인이 한 명 있죠. 이 친구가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녀석한테 구입하시거나 그냥 몬스터한테서 두들겨 패서 얻고 싶다면 양상추는 가시공주가 드롭을 하고요. 토마토는 초판다가 드롭을 합니다. 씨앗을 얻으신 다음 농원을 건축해주시면 되는데, 토마토 농원은 삼십이 레벨에 건설할 수 있지만 양상추는 삼십팔 레벨에 건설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샐러드를 만드시는 게 부담스러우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 영상에서는 농원을 만들 수 있다고 가정을 하고 얘기해 볼게요. 샐러드 하나에 양상추와 토마토가 각각 두 개씩 들어가고요. 그렇게 만든 샐러드는 영양가 팔십사, 싼 수치를 십일이나 올려주는 미친 성능을 자랑합니다. 부가적으로 작업 속도가 약간 상승한다고 하는데 정확한 수치는 알려진 게 없습니다. 아마 십 퍼센트 정도 상승한다고 추정은 하고 있어요. 근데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양상추랑 토마토가 생각보다 느리게 재배된다는 거예요. 따라서 빠르게 보급을 돌리려면 파종, 채집, 그리고 관개에 특화된 개체가 필요합니다. 우선 관개, 즉 물 뿌리는 친구는 아주리비가 있습니다. 보스 몬스터로도 나오는 녀석이죠. 해당 위치는 쌍둥이 기사 다리 waypoint 기준 옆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다음으로 파종, 즉 씨를 뿌리는 친구는 리브라돈이라는 친구가 있습니다. 이 친구는 파종만 삼이에요. 일 잘하는 친구입니다. 서식하는 곳은 이곳이에요. 이제 문제가 채집인데 채집만 레벨 삼인 친구는 일단 제가 알기로는 없습니다. 그나마 있는 게 초토리인데 제이 금지구역 혹은 이쪽 부분에 몬스터로 스폰이 됩니다. 그게 아니라면 플로리나나 릴린을 데려오셔야 합니다. 근데 얘네들도 보스 몬스터들이죠. 골머리가 아프긴 하지만 두 친구 모두 일 잘하는 친구라서 데려오면 좋아요. 플로리나는 여기에 서식하고 있고요. 릴리는 저 위쪽에 보스로 서식하고 있습니다. 두 녀석 모두 풀타입의 친구라서 때려 팰 때 불속성 팔을 데려가면 좋죠. 그래서 저는 마오를 데리고 갔습니다. 마오는 불속성 팔이기도 하지만 소환해서 같이 싸울 때 자신의 무기에 화염 데미지를 바르는 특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풀속성 혹은 빙속성 애들 잡으러 갈 때 데리고 가면 애들이 좋아 죽어요. 마오는 주로 화산지대에 레벨 이십팔에서 삼십오 레벨로 많이 서식하고 있으니까 기회가 된다면 잡아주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릴리는 조이와 마찬가지로 생물군계 보스니까 자경단 버그를 이용해서 잡으셔도 좋을 거예요. 그리고 얘는 액티브 스킬이 힐이라서 데리고 다니시는 것도 좋습니다. 어쨌든 얘네들도 모집해서 거점에 배치시켜주시면 끝입니다. 이제부터는 양상추와 토마토가 무더기로 쏟아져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샐러드를 만들어서 넣어두시면 됩니다. 이게 포만감이 굉장히 높아서 오십 개 정도만 만들어서 놓아놓아도 한동안은 문제 없을 거예요. 이제 여러분은 원거리 개인화기도 얻었고 식량 문제도 해결했고 이동용 팔도 확보했습니다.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맵 전역을 돌아다니며 도감작을 하고 모험을 할 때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짓고 이후 공략은 다음 영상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을 달아주셔서 채널장에게 힘을 보태어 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고생을 하더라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보답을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